하, 81개. 자, 1초 컷으로 마무리 가도록 할게요. 미나! 준비됐어? 간다. <clears throat> 자, 목표는 신과 년. 적룡포야, 적룡포. 3, 2, 1. 하나, 둘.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와, 뭐지? 나 지금 두 번, 나 뭐야, 나 지금 생각 좀. <laughs> 자, 이제 신 뜨면 되지? 1초 컷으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3, 2, 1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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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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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. 미나야, 됐지? 됐다! 반도 안 까고. <laughs> 와. <laughs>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적룡포! 마지막! 떴습니다. 자, 81개에서 몇 개 깠냐? 38개. 38개. 반도 안 깠어요. 와. 야, 이거 나 주면 안 돼? 나 좀 뜨자. 나 유튜브 봤잖아. 나 100개 깠는데 이렇게 안 나왔어. 축하합니다. 마저까? 마저까? 젓가라고 돼서, 아씨. 나머지 까? 나머지 까? 나머지 더 깔까? 아, 마저 까냐고요. 욕한 게 아니라. 근데 이 친구가 지금, 그니까, 다 6강인데, 얘들아.
권총도 6강이고, 너 볼케이노 6강 아니지? 그지? 볼케이노 6강이랑 내가 알기로는 크로스보우 어드밴스 6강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? 그러니까 그거 위해서 까보자. 다 광클하라고요? 자, 쇼메십입니까? 광클하게? 에이, 광클 오바고 1초 컷으로 계속 가자. 간다. 목표는 볼케, 그 다음에 크어 6강. 헐.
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, 아직도 내겐 거친 꿈이 있어. 이 세상 속에 남았지. 기다리지 않는 세월
갑니다. 볼케이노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.
달려온 이곳
하나. <laughs> 야, 뭐지? 나 손 뭐야? 왜 이래? <laughs>
명예도 중요하지 않아. 미래와
왜 이러냐.
위한 세상이 내게
이러면 다른 BJ들 죽어요. 아, 진짜. <laughs>
나는 야인이 될 거야. 어두운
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. 아, 여기서부터는 좀 안 나오죠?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<laughs> 급 잘 뜨는데? 7, 6, 5, 4. 야, 아까 누가 신 안 뜬대. 신 안 뜨는 사람. 신 안 뜨는 사람. 얘 지금 보여? 신 몇 개야 지금? 간다. 3, 2, 1. 야! 누가 신이 안 뜬대. <laughs> 신 안 뜬 사람 빨리 가져가세요. 아, 대박이다. <laughs> 10! 아, <laughs> 아, 뭐야. 너무 잘 뜨는데? 너무 잘 뜨는데? 뭐하냐? 와.
9, 8, 7. <laughs> 이젠 또 연퍼레이드냐? 어? 이젠 또 연퍼레이드야? 깐지 얼마 됐다고. 6, 5, 4, 3, 2, 1. 아, 안 나왔고요. 야, 잭팟 터졌다, 얘들아. 어? 잭팟 터졌어, 잭팟 터졌어, 잭팟 터졌어, 아주 그냥. 자, 근데 정작, 아이, 뭐 그런 건 안 나와도 되지. 이 친구가, 아까 앞서 얘기했다시피, 볼케이노 6강이랑,